그래도 전문직인데 그 정도라고요? AI가 그 정도인가요? 제가 되물었습니다. AI뿐만 아니라 경제 상황, 출산율 등 여러 가지 상황이 좋지 않아요. 변리사 수습들은 오히려 연봉을 많이 받아가고 있어서 모르지만 조금만 경력이 생기거나 개업하면 바로 느낄 겁니다. 변리사 특허사무소 대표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물었습니다. 준님이 다른 사람과 다른 점을 찾으세요. 제가 변리사를 때려치고 사업을 시작한 이유입니다. AI를 잘 쓰는 사람한테 대체되고 싶지 않아서, 성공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살아남기 위해서. 이 채널은 지금까지의 제 스토리, 그리고 앞으로의 제 스토리를 모두 담을 채널입니다. 제가 명문대에서 쌓은 지식, 제 변리사 자격증, 전부 대체가 가능하지만 이 채널만큼은 절대 대체 불가능합니다. 제 스토리는 무엇도 따라할 수 없으니까요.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되기 위해, 내가 다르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 이 채널을 시작했습니다. 숫자가 많지 않아도 됩니다. 저와 같은 철학을 가진 사람들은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올지도 모를 미래를 대비하고 싶은 사람, 남들과는 다르게 살고 싶은 사람, 증명하고 싶은 사람들을 기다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스토리에 대한 첫 번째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드디어 채널이 뜨기 시작했어요. 제가 제 회사 대표님께 소리쳤습니다. 제가 말했죠? 스토리가 중요해요. 사람들은 스토리에 반응합니다. 대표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작년에도 다른 유튜브 채널을 운영했었습니다. 공부법 채널이었어요. 1만 구독자까지 모았고 그 채널에서 월 매출 1,500까지도 벌었지만 사업을 하면서 현재는 중단한 상태입니다. 고시 공부를 하면서 유튜브를 보지도 않던 저는 유튜브를 어떻게 해야 할지 감이 전혀 안 왔습니다. 한 달 동안 매일 영상을 한두 개씩 올렸지만 구독자는 28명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저희 대표님의 조언으로 제 스토리를 담은 영상을 올렸습니다. 솔직히 긴가민가 했습니다. 인사이트를 그렇게나 많이 넣은 영상도 터지지 않았기에 제가 얼마나 힘들었고 어떻게 이겨냈는지를 담은 제 썰풀이가 터질 거라고는 기대도 하지 않았습니다. 누가 궁금해하기나 할까 싶었습니다. 그러나 그 영상은 제 구독자를 1000명으로 만들어줬습니다. 그 이후 스토리의 힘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스토리를 좋아하는구나. 여러분들이 아마 지금까지 가장 많이 본 스토리는 월트 디즈니의 영화들일 겁니다. 그의 대표적인 명언으로 이런 것이 있습니다. 책 속에는 해적들이 모아둔 보물섬에 있는 보물들보다 더 많은 보물이 숨겨져 있다. 월트 디즈니는 세상에서 가장 스토리를 잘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는 스토리를 가지고 영화를 만들며 캐릭터로 굿즈도 만들고 더 나아가 디즈니랜드까지 만들었습니다. 디즈니 영화들의 가장 강한 공통점은 이것입니다. 역접. 주인공이 악당을 만나 무언가를 잃고 다시 되찾기 위해 모험을 떠납니다.
모험에서 함께 나아갈 팀원들을 만나게 되고 각종 고난과 역경을 이겨냅니다. 그리고 결국 끝에 악당을 무찌르고 다시 되찾습니다. 스토리에는 역접이 있어야 합니다. 팀원과 함께 악당을 무찌르는 역접, 힘든 과거를 이겨내고 밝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역접. 모든 사람의 인생에는 이러한 역접이 있습니다. 자신의 인생에 역접이 없다고 생각해도 무조건 있습니다. 없으면 만들면 됩니다. 전 제 인생에 역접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대표님께 말했습니다. 준님의 인생 얘기를 다 들려주세요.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제 얘기를 다 듣고 대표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집중이 잘 안 되는 것, 그것을 이겨내기 위해 사고력을 높인 것, 이게 준님의 스토리네요. 이 스토리로 전 구독자 1만을 모았습니다. 전 처음에 제 인생에 스토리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몇 시간을 떠들며 제 인생을 처음부터 살펴보니 정말 많은 스토리가 있었습니다. 기억은 사라지고 미화되기에 본인의 스토리를 찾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한번 처음부터 여러분들의 행복했던 순간, 힘들었던 순간을 되살리다 보면 분명 여러 스토리가 보일 겁니다. 그리고 이 채널에서 제가 주로 다룰 스토리는 변리사를 때려치고 유튜브를 하다가 사업을 하며 투자까지 받은 준의 스토리입니다. 이 스토리는 끝이 난 스토리가 아닙니다. 제가 계속 써 내려갈 스토리입니다. 진행 중인 스토리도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스토리에 환장합니다. 그리고 그 스토리에는 역접이 필요합니다. 모든 사람의 인생에는 역접이 있고 그 역접은 스토리가 될 수 있습니다. 스토리를 가장 잘 활용하는 방법, 스토리를 가지고 브랜드를 만드는 방법을 계속해서 이 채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